음, 저희 퀸즈아이 단체로 모인 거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이제 각자 개개인마다 서로 같은 꿈을 가지고 어, 서로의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연습을 하다가 만난 지는 얼마 안 됐습니다.
음. 원채 씨.
저는 칠 년 정도 연습했습니다.
아, 칠 년 연습을 했고.
어, 저는 거의 사, 오 년 동안 연습 기간을 걸쳤는데요.
네.
어, 앞에 이제 다민 씨가 말씀했던 것처럼 개, 이제 저희가 모인 지는 어, 이 년, 삼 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 각자 개인 이제 회사에서 열심히 하다가 모였기 때문에 그만큼 더 저희가 열심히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음. 네. 네.
저는 아무래도 소녀시대 선배님이 롤모델인데요.
야. 예.
지금까지도 정말 활발히 팀 생활을 하고 계시고 개인 활동도 같이 열심히 정말 오랫동안 한결같이 대중분들께 에너지를 잘 전달해 해주시는, 네, 해주시는 것 같아서 소녀시대 선배님처럼 되고 싶습니다.
네. 음. 해주시는 것 같고. 네. 아, 예.
저는 아이유 선배님이 제 롤모델이십니다.
네.
저는 평소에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해서 언젠가 한번 작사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곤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유 선배님, 만능 엔터테이너이신 아이유 선배님이 제 롤모델로 삼게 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그렇죠. 아.